터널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 원통 안으로. 이 안으로.
네, 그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 안으로 들어가긴 하는데, 뭐였지? 뭐였지?
우동. 오.
얘를 돌려주고,
뭐가 밑에서 움직였어요. 오. 오. 얘가 돌려주구나, 얘가. 오. 얘가. 얘도 돌아가는 거죠, 얘도.
네, 걔는
전진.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엄청.
몰라.
후진, 전진. 후진, 전진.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연결한 게 아니라서.
요거도 똑같이 궤도네, 궤도. 요것도 궤도처럼. 탱크. 다 돌아가네? 속도도 조절되는 거예요, 사장님? 천천히. 천천히.
이게 얘가 시키는 거야?
다 별개로. 얘도 천천히.
요 컴프레셔는 뭐예요, 사장님?
컴프레서 앞에 이렇게 풍선 불어야지, 풍선.
아, 불어나가는 거네.
이거 할 일 많아요.
뭘 불든 바람을 불어내서 뭔가 치는 거네.
아니, 풍선.
풍선을 불러?
저건 풍선.
제 풍선을 왜 불어요?
수도 폐관을 막아야 되는데 공구를 쳐야 되니까 이 기능이 많아요.
아, <laughs>
아직 안 돼 있어. 더 기능이 상당히 많아요.
그거는 1급 비밀이니까 얘기를 하면 안 되고.
이거 기능이 아니라 어쨌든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오케이. 뭘 하려는 건지 설명을 해줘야지.
뭘 하냐?
네. 이건 카메라 같은데요?
에?
카메라?
이게 무선으로 이 차에 달리거든.
네.
이 차에.
아, 이게
예. 차에 달려서 이게 무선으로 저쪽에 송신해 주잖아요.
저거 무슨 라이다 센서 뭐 이런 건가요? 카메라.
아니, 카메라 그냥.
그냥 카메라인 거죠?
단순한 카메라. 근데 얘가, 예.
아, 볼 수 있게.
기본적으로 이제,
얘는 배터리로 뭐 해가지고 여기서 꼽아지겠지.
예, 한 5km, 그 막힌지 않은 데서는 한 5km 정도 보여요, 얘가.
네. 간다는 거죠, 이게.
예, 예.
아, 얘가 눈을 역할을 하는 거네. 터널 안에 들어가서
그렇죠. 그 수도관 안에 들어가서.
요 카메라가 그 역할을 한다는 거죠. 요 카메라 수신기.
얘가 이제
카메라가 수신기. 들어오고
카메라가 이제 여기 작동이 되면 장착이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얘 대신에 앞에.
이거 그냥 일반적인 카메라니까. 무선 채널로 이 수도관 밖에서
네. 들어가면 여기서 보이는 거네.
확인하는 거지, 이렇게. 네. 얘가 이렇게 보면은 이게 수신부예요. 수신 카메라, 안테나.
예.
수신 안테나가 얘가 그 먼 거리를 수신할 수 있게끔.
보여, 보여. 보여, 보여. 오. 이런 식으로 이 터널을 들어간다는 거지, 저 터널을.
작업을 내용을 봐야 되니까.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겠는데?
얘가 이제 여기 달려요.
터널 안에.
달려서.
이거 저거 할 수도 있겠는데? 뭐 구조용, 이거 뭐 터널 용도가 아니고 무슨 사람이 들어가지 못하는.
근데 이제 얘가 이렇게 꽉 막힌 장소에서 한 500m 이상 영상을 송출해야 되니까
어.
지하에서도 송출이 된다는 거죠. 응용을 하면 괜찮겠네.
예, 뭐 이런.
건물 무너진데 이런데 사람 못 들어가는데 싹 들어가서.
아, 그런 데서 이제 얘네들이 송출해주죠. 얘가 이제 송신기.
예.
얘가 송신기.
수신기?
송신기.
얘가 송신기?
아, 얘가 영상을 절로 송신해줘야지.
아, 얘를 송신을 이제 저쪽으로 송신을 해준다는 거지.
예. 그럼 저 안테나가 받아서 저
저쪽이 수신기가 되는 거지. 예.
은색깔이 수신기지. 송수신기.
얘가 송신기.
예.
아, 얘가 수신기구나.
수신기.
얘도 무슨 채널이 있나 본데?
그럼 7개 채널.
몇 개 채널이 있나 본데? 7개 채널.
예, 저 안테나.
안테나 7개 채널.
예.
그러면 7개 카메라를 수신 받을 수 있는 거네.
수신기. 그건 안 되고. <laughs>
그 채널 아닌가? 요걸 이렇게 응용. 끝!